김재중, 입양 사실 동방신기 데뷔 후 알아. 가족, 친구들도 숨겨줬다. 십육 일 방송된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라디오스타에서는 김재중, 김병만, 샘 해밍턴, 차오루, 김동준이 게스트로 출연했다. 김준수 이후로 십오 년 만에 엠비씨에 출연한 김재중. 김재중은 지금까지 못했던 얘기를 하지 않을까 싶고 지난번 출연한 김준수보다 토크 실력을 더 발휘하겠다고 선언했다. 김재중은 사 년 전 비행기에서 이수만을 만난 적이 있다고. 김재중은 제 옆자리였는데 너무 오랜만이기도 하고 그동안 변화된 마음을 전달하고 싶어서 기내 엽서를 받아서 가는 두 시간 동안 썼다. 내릴 때 선생님한테 드렸다는데 그래 잘하고 열심히 해라라고 했다. 고 떠올렸다. 김재중은 그걸로 만족하고 있었는데 희철이 형 통해 들었다. 자랑 아닌 자랑을 했다더라. 재중이가 편지를 주더라. 재중이가 누구더라. 그런 얘기를 삼, 사 번 정도 하셨더라 라며 감사한 게 너무 컸다. 여러 사건도 있었지만 지금의 내가 존재하는 건 당시 선생님이 데뷔를 시켜주셨고 저를 만들어주신 분이니까 감사의 마음을 전달드렸다. 고 밝혔다. 김재중은 강제로 유두 피어싱을 했다는 루머도 해명했다. 김재중은 회사에서 시켰다는 루머가 있더라. 하긴 했다. 제가 자의로 한 거다 라며 콘셉트 아니고 스트레스로 피어싱하는 취미가 생겼다. 여기저기 뚫다가 얼굴을 써야 하니까 얼굴은 뚫을 순 없으니까 참고 참다가 한쪽만 했다. 고 밝혔다. 김재중은 누나 여덟 명이 있는 집에 입양된 가정사를 공개해 화제가 되기도 했다. 김재중은 제가 어릴 때 입양이 됐다. 세 살 때다. 딸부잣집에 간 거다 라며 저는 처음에 입양된 걸 몰랐다. 데뷔하고 나서 알았다. 알고 나서도 가족들과 입양이라는 단어 자체를 꺼내는 게 불편했다. 고 밝혔다. 김재중은 데뷔하고 나서도 부모님은 말씀 안 하셨는데 믿어요. 뮤직비디오를 찍고 있었다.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는데 당시 사생 팬들에게 전화가 많이 왔을 때라 당연히 안 받으려 했는데 느낌이 이상한 거다. 왠지 받아야 될 것 같아서 잠깐 촬영을 멈추고 받았는데 재준아 잘 있었어 라더라.
작은 엄마가 불러주던 이름인데 누가 나를 이렇게 부르지? 했다. 근데 말하지 않아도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느낌이었다. 며 그때 처음으로 알게 됐다. 회사에서 포토북을 만들어준다 해서 집에 있던 아기 때 사진을 보냈는데 그게 세 살 전이었고 그 사진을 보고 연락한 것이라 밝혔다. 김재중은 어렸을 때는 입양이라는 걸 숨겨야 할 것 같았는데 친구들도 다 알고 있었다. 근데 저한테 비밀로 해준 거다. 막내 누나가 저라 한 살 터울인데 십 개월 터울이 안 난다. 그래서 같은 학년으로 계속 학교를 다녔는데 소문날까봐 누나가 원래 생일에 생일을 챙긴 적이 없었다. 저 때문에 생일을 속였다. 성인이 되고 나서야 진짜 생일을 챙긴 것이라 고마워했다.